아, 안녕하세요. 제가 이 영상을, 지난 영상을 좀 조금 뒤졌어. 왜냐면 기억이 안 나요. 내가 이 얘기를 했었나 안 했었나 가물가물하고 한 것 같은데 또 영상에 또 올리면, 예, 이 뭐지? 이럴 거 아니야. 그래서 망신 안 당하려고 이렇게 봤는데 얼마 되지도 않더만. 근데 그게 기억이 안 나냐? 이게 제가 좀 이렇게 건망증도 심하, 그러니까 시- 건망증이 심해진 건 애 낳고 이제 나이 먹고 그랬는데 기억력이 이렇게 짧아요. 단기 기억. 예, 아니다. 장기 기억도 짧다. 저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순간? 뭐 정말 기억에 남을 만했던 뭐 그런 사건? 그런 것만 살짝 살짝 기억이 나고 아, 그냥 꿈속을 헤매는 것 같아. 이게 멍, 멍해. <laughs> 예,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는 것 같아요. 왜 기억이 안 나지? 여러분들은 몇 살 때까지가 좀 기억이 나요? 저는, 어, 안 나. 어떡하지? 나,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. 되게 막 기억하고 싶은 그런 순간이 있는데, 아무리 노력해도 떠오르지가 않아. 그냥 그렇게 뿌연 어떤 그런, 어, 그런 느낌? 이미지? 그런 것만 이렇게 머릿속에서 이렇게 있고, 생각이 안 나요, 깔끔하게. 그러니까 어, 너무 속상해. 나 너무 그거 기억하고 싶은데 뭐 장소, 사람, 이벤트 뭐, 이, 뭐 여러 가지 추억들이 있잖아요. 기억이 안 나고 그래서 이제 사진을 찍나 사람들이 <laughs> 예, 사진을 보면 어 몰라. 사진을 봐도 이제는 기억이 안 난다. 어, 그, 제가 문제인 거죠? 예, 아무튼 저 너무 속상해요. 너무 기억하고 싶은 순간이 있는데, 기억이 안 나고, 예, 그냥 생각나지도 않고, 그냥 좀 그렇네. 아무튼 또 기억 얘기를 왜 하냐면, 저 되게 웃긴 일이 있었어요. 몇 년 전에. 저희의, 어, 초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 한국 분이셨는데, 여차여차 하여 제가 그 해에 반장 엄마를 맡게 된 거야. 뭐 애기 애가 반장에서 맡은 게 아니라 여기는 그냥 어, 엄마들이 할 일이 좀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등 떠밀려서 반장 엄마를 맡았는데 어 이제 선생님하고 이제 통성명 하기는 전이지. 이제 리스트만 올라갔으니까 제가 이름만. 갖고 이제 애가 학교 끝나고 애를 픽업하러 이제 이제 갔는데 선생님이 어 어머니 아무개 어머니 잠시만요 뭐 얘기하자는 거지. 이제 뭐 행사 준비 같은 게 있어서 그런지. 그래갖고 네 이러고 이제 저도 이제 응? 사방사방 하면서 갔지. 선생님이 아, 아무개, 어, 아버님도 안녕하시죠? 건강하시고요. 뭐, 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그때는 아무 생각 없이, 아, 네네, 그랬는데, 아니, 우리, 우리 남편을 안 봤는데, 왜 남편 안부를 물어보지?
이 선생님이 여자야, 여자. 예, 네. 네, 여자라고 얘기 안 했구나. 예. 여자 선생님인데 젊어. 어, 아담하시고 그냥 생글생글 하셔요. 좀 이렇게 깐깐해 보이시긴 하는데 예, 첫인상은 나쁘지 않아. 그리고 나이도 뭐 우리 또래? 뭐 예. <laughs> 그리고 기분이 네네 하고 얘기하고 돌아섰는데 내 뒤에서 저를 기다리는 이제 한 친구 엄마가 음, 어, 왜 무슨 일이야? 그러길래 제가 아, 씨, 뭐냐? 어, 야, 왜 남의 남편 안부를 물어보지? 이상하네. 뭐 별 희한하냐. 이, 어, 아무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한 거야, 내가. 이제 그리고 나서 시간이 좀 흘러가지고 선생님하고 이제 학부모 면담 그 기간이 됐어요. 갖고 우리 애 아빠가 어 이제 선생님 만나러 이제 나도 이제 가봐야지. 그래서 부부가 막 응? 어 쇼 있는 부부 막 <laughs> 너무 어, 사이 좋은 척 하면서 이제 막 학교를 갔어. 랄라라. 근데 복도에서 우리 남편이 이렇게 보더니 야, 어, 쟤? 쟤도 여기 학부모야? 이러는 거야. 그냥 봤더니 선생님인 거야. 그래서 뭔 소리야, 야, 인간아. 선생님이잖아. 애 담임이야. 이제 그랬어. 또 우리 남편이 어? 끔뻑끔뻑 하면서 이제 간 거야. 그래서 이제 막 그 무거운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됐지. 왜냐면 이제 이제 선생님과 이제 학부형이니까. 예, 예의를 아주 차려가지고 예, 극존칭으로다가 우리가 어, 안녕하십니까, 뭐 안녕하세요 이러고서 얘기를 시작했어. 그런데 담임이 자꾸 이렇게 싱글싱글 쪼개는 거야. 그리고 사- 우리 우리 애 아빠도 어, 자꾸 뭐 뭐지 뭐지 이런 이런 얼굴이고 그러더니 이제 뭐 애에 대해서 막 이렇게 설명하다가 뭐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여쭤보세요 하고 담임이 그러는 거야. 우리 아빠가 저기 혹시 죄송한데 되게 많이 뵌 분 같은데 혹시 제가 아는 분인가요? 또 이지랄 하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담임이 어, 싹 웃으면서 네 맞습니다. 아버님이 아는 아시는 그분 맞아요. 이러는 거야 또 이게. <laughs> 그래갖고 아 뭐야 이것들이 진짜. <laughs> 뭐 뭐예요? 그랬더니 이제 담임은 이제 공적인 자리니까 더 이상 길게 말 안 하고 이제 뭐 아, 네, 어, 기억 안 나시나 보다. 이러, 이러더니 제 결혼식도 오셨잖아요. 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저, 저희가요? 내가 심지어 갔대. 자기 결혼식에. 그래서 어, 씨, 뭐야. 나 기억도 안 나지? 막 그런 거야. 그리고 나서 <laughs> 면담 끝나고 나오는데 남편이 야, 너 우리 기억 안 나. 우리 우리 이제 싱글 때, 그러니까 남편이랑 저랑 이제 사귀 사귈 땐가 사귀기 전인 그것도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우리 결혼 전에 우리 이 담임 선생님 결혼식에 우리가 갔다는 거야. 같은 교회 멤버였대. 그 심지어 담임 선생님이랑 우리 남편이랑은 같은 그 청년부 그룹이어가지고 또 이 나, 이 담임 선생님 담임이랑 동갑이려 동갑이랬나? 아무튼 그 그룹이었대. 갖고 같이 우르르 우르르 어울려 다녔다는 거야. 그리고 우리 결혼식에도 왔었다네, 담임이.
어? 기억이 안 나! 지금도 몰라요. 뭐 그렇게 그렇게 둘이 얘기하니까 그런가 보다지 나는 내 기억 속엔 없어. 음. 아무튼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그 얘기를 그날 이제 왜 나 이제 기다리던 애기 엄마한테 막 제가 뭐, 어, 예. 어, 씨발 씨발 이래가면서 <laughs> 욕했다고 했잖아. 그 엄마한테 얘기를 한 거야. 야, 야, 어떡하냐. 야, 나 실수할 뻔했다. <laughs> 이러면서 어, 야, 우리 담임이 글쎄 이래저래 이래저래 해갖고 어머, 우리 아는 사이래. <laughs> 빵 터진 거야. 기억이 안 나. 더 웃긴 거 뭔지 알아요? 그리고 나서 또 몇 년이 지났어. 예, 이제 제 이제 둘째가 생겼잖아요. 그래갖고 이제 둘째 또 어렸을 때 이제 운동 좀 시켜보겠다고 걔 끌고서는 이제 막 농구 배우는 데 간 거야. 그냥 거기도 이제 뭐 한국 사람들도 좀 있더라. 이제 이제 애들 기다리면서 이제 한국 엄마들은 왜 그런 거 있잖아. 이렇게 한국 막 끼리끼리 모이는 거. 예. 뭐 처음 만났어도 언니 언니 하면서 이런 거 잘하잖아 우리 왜. 갖고 이제 또 막 언니 네 안녕하세요 이러고 또 앉아갖고 막 애들 기다리고 있었어. 근데 그, 그 중에 한 엄마가 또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어, 근데, 어, 아무아무개 엄마는 되게 낯이 익어요. 우리 어디서 만났나? 막 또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, 어, 씨. 어, 나 또 기억이 없는데 또, 아니, 아무 생각 없다가 그런 얘기 들으면 또 더 막 얼굴, 머리가 또 하얘진다? 그래갖고, 아, 뭐야, 또 심하, 나 어디서, 어디서 뭐 실수한 적 있나? 이러면서, 왜냐면 또 여러분, <laughs> 제가요, 또, 투페이스야. 왜냐면, 이쪽 사이드에서는 누구누구 엄마로 불려지고 이쪽 사이드에서는 저를 오랫동안 알았던 제 실명을 논할 수 있는 그런 지인들. 여기는 내 실명을 철저히 감춘 채 누구누구 엄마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지인들. 이렇게 투페이스야 내가. 이런 이중, 이중 삶을 살고 있었는데 그, 그분이 막 안철 하시길래, 어, 씨, 어디야, 어디야, 나 이쪽은 아닌데, 그러면 여기 이쪽인가? <laughs> 이러면서 또, 어, 나 뭐 잘못한 거 뭐 있나? 막 죄진 거 있나? 막 순간 막, 막 생각을 했지. 근데 아무 생각해도 나 이분을 본 적이 없는데, 막 되게 또, 응? 막 애쓰시더라고. 나를 내 기억 속에서 찾으려고. 본인 기억 속에서 누구지 누구지 이러면서 갖고 이제 내가 도와드렸지. 혹시 뭐 어디 미용실 다니세요? 뭐 어? 결혼 전에 혹시 어디 나이트 가신 적 있으세요? 부터 시작해가지고 응? 네, 이제 우리 왜 한인사회 여기는 좁잖아. 그래서 모든 집결지가 다 교회야. 믿든 안 믿든. 아, 나 진짜. 하여튼 그거, 그 얘기 나오면은 심각해지니까 아무튼 빨리 넘어갈게요. 예. 그래서 혹시 어디 어디 교회 다니세요? 이제 이 얘기가 나온 거야. 그랬더니 또 제가 결혼 전에 다녔던 그 큰 교회가 있어. 음, 거기에 좀 젊은 친구들이 많이 다니는 교회인데, 지금은 좀 죽었 죽었지. 그 교회가 조금 이렇게 내리막길을 걷게 된 또 빅 뉴스가 있었어요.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여기 한인 사회 뉴스 구글링 해보면 한 십 년도 더 됐을 거야. 어, 아우, 또 얘기가 또 딴 데로 샌다. 이거 빨리 제자리로 와야지. 예, 아무튼 찾아보실 수 있고.
그래서 그 교회인 거야 또. 그래갖고 어머 어머 그 교회 그 교회 자기도 그 교회 나왔대. 그러니까 교회 다니다 결혼을 한 거지. 또 또래인데 또 기억이 안 나와서 어, 어 도대체 그 교회 같이 그 어렸을 때 다녔 그 청년부 때 그러니까는 뭐 항상 뭐 이십 대 초반 중반 다녔으면 같이 다녔으면 기억이 나야 되는데 또 기억이 안 나. 어, 그래서 어 도대체 뭐지 뭐지 했더니 아 정말 나 이제 이, 이 sister들이랑 뭐가 있나? 알고 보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애 담임 선생님 있죠? 그 담임 선생님 친, 친동생인 거야, sister야. <laughs> 그래갖고 어머 또 어떻게 갖고 또 또 죄송하다고 그 또 사과 모드로 응? 그래갖고 그, 그 엄마한테 어머 사실은요 아무 아무개 언니 어 저희 애 담임이셨거든요. 근데 그때도 또 내가 못 알아가지고 <laughs> 그랬는데 어머 동생 언니도 또 못 알아봤네 이제 막 이러면서 <laughs> 넘어갔어. 좀 시, 이 정도면 좀 심각한 거 아니에요? 그쵸? 좀 심각하지. 근데 뭐 이 일이 적, 그러니까 이 일이 있기 전에도 이미 어, 또 한 차례 있었어. 이제 이건 간략하게 얘기하자면 제가 미국에 와서 이제 어학연수 이제 받을 때 한 달 넘게 같이 다니던 한국 애들 그룹이 있어요. 막 같은 또래고 막 그래서 또 알고 보니 어 너도 몇 년생 나도 몇 년생 와 야자트자 막 이래가면서 이제 또 이제 응? 어 놀고 먹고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이제 막 그럴 때야. 이제 그래서 그 친구라 친구들이랑 막 우르르 다니는데 아니 그 갑자기 뭐 얘기하다가 그 친구랑 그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 어디 살았냐 뭐 어느 동네에 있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온 거야. 근데 어 들어보니까 같은 동네야. <laughs> 나하고 비슷한 유년, 유년기를 보낸 그 동네에서 온 애더라고. 그래갖고, 어, 야, 그럼 너 어디 초등학교 나왔어? 막 이래서 했다? 어머, 초등학교 안 겹쳐? 그래서, 어, 그래, 그래. 그래. 중학교 얘기 딱 했는데 중학교 겹치는 거야. 그래서, 어, 제가, 제가 영상에서 얘기했나? 했, 했, 어머, 나 이것도 기억이 안 난다. 나중에 찾아봐야 되겠다. 제가 다닌 그 초등학교, 아니, 중학교, 고등학교가 있어요. 어, 그 저희 동네에서 나름 사립인데 뺑뺑이 돌리는 사립이야. 그냥 이렇게 주소지로 가는 사립. 어. 아무튼 이제 거기 중학교를 나온 거야, 얘가. 그래갖고 어, 야, 너 또 나랑 동갑인데 그 중학교 나왔어? 너 몇 반이야? 몇 반이야? 했는데 어머, 웬일이야. 또 중삼 때 같은 반이었네, 얘랑. 아, 미쳐. 기억이 없어, 기억이. 어? 그래갖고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어머, 야, 너, 너 누구니? 그래갖고 집에 와가지고 막 앨범을 찾았다. 근데 마침 또 그때 그 단체 앨범이 단체 사진이 있더라고요. 그 안에. 걔가 거기 있네? <laughs> 근데 이거는 여러분 저만 기억을 못하는 게 아니라 그년도 기억을 못한 거죠? 이건 쌍방과실이니까 오케이 패스. 어찌됐든 간에 이런 기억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어, 많아. 사람 기억 잘 못하고, 그리고 또 한 번은 가장 최근에 있었던 정말 황당한 일은 저희 둘째, 어, 나 이거 화면이 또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냐? 자, 자, 저희 둘째 이제, 이제 여기 친구들이랑 뭐 이렇게 playdate 하고 이제 많이 하는데, 이제 그 되게 친한 삼 년 동안 같은 반인 그 친구 엄마가 우리 애를 되게 많이 초대를 해줘요. 자기가 데리고 다니면서 뭐 많이 놀리기도 하고. 그래서 이제 그날도 이 엄마가 이제 애들 다 우르르 모아가지고 자기 집에서 이제 막 논대. 그래서 늦게 픽업을 갔다. 근데 이제 애들이 한두 명이 아니야. 되게 많이 모였어, 그 집에. 근데 파킹을 하고 밖에 이렇게 들어가려고 서 있는데 <clears throat> 어떤 어떤 이제 애 아버지지. 이제 외, 외국 남자야. 근데 그 남자, 낯선 남자가 밖에서 이렇게 기다 서 있더라고. 그리고 나는 어 너도 네 아, 네 애 뭐 픽업 왔니? 이제 그랬어. 그랬더니 이 사람이 씩 웃으면서 나 이 이 집 애 아빠야. <laughs> 그러는 거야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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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가 놀러 간 그 집의 남편인 거지. 근데 내가 이 집 부부를 삼 년을 봤단 말이야. 삼 년을. 근데 엄마는 기억이 나는데 아빠를 그렇게 봤는데도 또, 또 딴소리 한 거지, 내가. <laughs> 완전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냐. 그래서 내가, 어, 미안해. 나 사람 기억 잘 못해. 미안하다. 그러고 그랬어. 그랬더니 이 남자가 막 웃으면서, 어? 자기도 사람 얼굴 잘 기억 못하는데, 야, 우리 같이 안 지가 삼 년인데 이건 좀 심한 거 아니니? 그러면서 웃으면서 조크를 하더라고. <laughs> 근데 어떻게 기억이 안 나는 걸, 응? 아우, 나 진짜 뭐 약을 먹어야 되나? 이거? <laughs> 아무튼 여러분 기억력에 좋은 뭐 음식이나 뭐 약 있으면 추천해 주세요. 또 제가 약을 잘 먹지도 않고 좋아라 하진 않지만 이게 좀 심각한 수준인 것 같아. 그러니까 뭐 조치를 취해야 되겠어. 예. 아무튼 우연히 이렇게 저 저를 어, 만, 자주 보지 않고 있다가 우연히 길에서 만났는데 내가 또 쌩까고 간다 하면 오해하지 마시고요. 저는 기억이 안 나서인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붙잡으세요, 저를 붙잡고 아무개야, 나 모르겠니? <laughs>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누구지, 어디서 봤지, 뭐 어디 미용실 다니니, 뭐 어디 학원 갔니, 어디 교회 다니니 이러다 보면, 예, 이제 그러다 보면 우리가 만났던 장소를 찾을 수 있어요, 제가. 예, 그러니까 여러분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음, 도와주세요. 제가 자력으로 기회, 기억을 이제 되찾지 못하는 못하면 <laughs> 여러분의 힘을 빌려야 돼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, 예, 아무튼 저는 이런 짧은 기억력을 가진, 예, 단세포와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곧 잊어버리겠지만 열심히 또 살기 위해서, 예, 이 자리를 일어나야 하니까 오늘 하루 여러분도, 예, 즐거운 어, 시간 보내시고 저한테 좋은 음식과 약 소개시켜 주세요. 바이.